안녕하세요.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네이버입니다. 이 기업은 국내 1위 인터넷 검색 포털 사이트인 네이버를 기반으로 광고, 커머스 사업을 메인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. 물론 이 외에도 핀테크, 콘텐츠, 클라우드 등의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요. 이제 영업 수익 비중을 보시면 서치 플랫폼이 37.4%로 가장 크게 차지하고 있습니다. 자, 월봉으로 차트 보시겠습니다. 이제 과거부터 꾸준하게 올라져서 이제 사실상 과거에는 굉장히 인기가 많은 장기 투자 종목이었죠. 하지만 이제 지금은 좀 상황이 많이 달라졌다는 거. 일단 그래서 지금은 장기 투자 종목은 아니에요. 더 이상. 이제 과거에는 굉장히 좋은 종목이었지만, 그래서 지금은 뭐 반토막도 더 났죠. 지금은 그래서 고점 대비해서 상당히 많이 떨어진 상황이고, 이제 일봉으로 다시 돌아가서 최근에 상황 보시면 이제 어느 정도 지금 저점을 좀 다지고 있는 구간이다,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상당히 오랜 기간 횡보세가 이어지고 있고, 이제는 바닥을 좀 다졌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 이제 향후에 계속해서 좀 올라갈 수 있는 이제 흐름이 이어질 수 있을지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. 지금은 여러분들 대부분 다 물린 구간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떤 식으로 좀 물을 타야 될지, 아니면 또 목표가는 얼마까지 봐야 될지 우리가 분석을 통해서 이제 투자 전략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어서 수급 상황인데요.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샀고 외국인과 기관이 팔고 있습니다. 최근까지도 계속해서 같은 스탠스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연일 좀 줍줍하는 개인이 되겠고, 외국인이 특히나 좀 많이 팔고 있어요. 기관에 비해서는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어서 공매도 비중 살펴보시면요. 상당히 좀 안정적인 비중 보여주고 있습니다. 뭐 과거에도 비중이 높았던 적은 그렇게 없어요. 그래서 굉장히 좀 양호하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또 반대로 생각하면 그만큼 좀 주가가 너무 많이 내렸기 때문에 또 이런 현상이 나오지 않았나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차잔고도 계속해서 많이 줄어들었습니다. 이제 과거에는 700만 대에서 현재 500만 후반대까지 내려온 상황입니다. 그래서 뭐 공매도 걱정은 전혀 안 해도 될 것 같고요. 자, 이어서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2018년도 매출부터 확인해 보시면 5조 5천, 4조 3천, 5조 3천 좀 횡보세 이어갑니다. 그러다가 6조 8천, 8조 2천, 9조 8천 이렇게 좀 우상향하는 최근의 흐름 되겠습니다. 자, 영업이익 보시면 9,400, 1조 1,000, 1조 2천, 1조 3천 올라가다가 좀 횡보, 그리고 올해 소폭 증가 1조 4천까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뭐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예요. 뭐 좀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는 좀 들쭉날쭉하긴 해요. 근데 좀 이제 상승과 하락을 좀 반복해주고 있는데, 2021년도에는 이렇게 굉장히 뭐 16조까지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올라갔던 이유는 뭐 아시겠지만 이때 라인, 자회사 라인을 좀 상장 폐지한 사건이 있었죠. 이 이슈로 이제 영업외 수익이 좀 나다 보니까 이렇게 좀 크게 잡혔던 것이고요. 뭐 어쨌든 들쭉날쭉하고 올해는 좀 올라간다는 점은 그래도 긍정적으로 판단이 되네요.
그래서 올해는 9천 정도, 작년에 비해서 1.5배 가까이 좀 오르고 있고요. 자, 다만, 그러니까 최근에 실적이 좋아지고는 있는데, 일단은 좀 아쉬운 건 뭐냐면, 뭐, 대폭 증가하는 요런 느낌은 없어요. 그래서 실적에서는 그게 좀 아쉽지 않나, 개인적으로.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, 올라도 찔끔찔끔 오르니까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이제 주가가 좀 힘을 받기도 힘든 상황이고, 그래서 일단은 그런 부분 좀 아쉽다 말씀드리겠고. 자, 이어서 부채 비율 보시면요. 66, 89, 106, 40, 40, 40. 그래서 40대 최근에 계속해서 좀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부채 비율 굉장히 안정적이고 과거에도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. 자, 그래서 부채 걱정은 없고, 이제 ROE 보시면요, 오히려 과거에 더 좋았어요. 13, 뭐 10, 15 이런 식으로 과거에 괜찮았거든요. 그리고 이때는 뭐 예외를 치고요. 그래서 과거에 오히려 좋았는데 이제 작년부터 좀 안 좋아졌어요. 이제 3, 올해 4. 그러니까 <laughs> 좋아지긴 해도 3, 4 너무 안 좋아요. 그래서 수익성에 있어서는 상당히 좀 개선이 될 필요성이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수익성은 상당히 좀 아쉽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주당 순이익은 굉장히 좀 들쭉날쭉해요. 단기 순이익 따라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좀 상승과 하락 반복을 하고 있고, 일단 그래도 다행인 점은 작년에 비해서는 개선이 된다는 점은 그래도 긍정적으로는 보여집니다. 자, 그리고 배당 보시면요, 배당이 뭐 좀 늘고는 있어요. 그래서 뭐 500, 900, 올해는 1050 이렇게 좀 늘고는 있는데, 일단 이대로 배당을 한다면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해 봤을 때 배당 수익률은 약 0.56% 나옵니다. 그래서 뭐 <laughs> 과거보단 좀 올라가긴 하지만 배당 수익이 너무 작아요. 0.56%면 너무 작죠. 그래서 그냥 소소하게 굉장히 미미하게 좀 챙긴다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고요. 마지막으로 올해 추정 PER은 32.27배, PBR은 1.27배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현재 주가 value 상황은 약간 고평가예요. 지금 주가가 이만큼 내렸음에도 그렇게 막 싼 구간까지는 아니에요. 약간 살짝 비싼 구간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네이버의 올해 2분기 매출은요, 전년 동기 대비 19% 증가한 2조 4천억 정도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그리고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14% 정도 늘어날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어서 일단 시장 예상치를 좀 웃돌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. 그래서 2분기는 그래도 실적이 긍정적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, 그 배경에는 일단 예약, 여행 서비스의 견조한 성장이 있고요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커머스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44% 증가할 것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예측이 되고 있고, 자, 검색 매출 역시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. 한 5% 소폭 증가하면서 실적에 이제 기여할 것으로 기대가 되면서 2분기에 실적은 그래도 잘 나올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는 긍정적인 부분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올해 3분기 네이버의 가장 큰 이벤트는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오는 8월 24일 예정된 초거대 인공지능 모델인 하이바 클로바 X 출시입니다. 그래서 요게 가장 큰 이슈가 하반기에 좀 기대가 되고 있고, 이는 이제 한국형 챗 GPT의 이제 대항마로 나온 거죠. 그래서 한국형 챗 GPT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뭐 물론 이제 8월 24일에 예정이 되어 있는데 그 전에 7월에 또 예정이 하나 되어 있는 게 있어요. 검색형 챗봇 서비스인 Q도 출시가 예정이 되어 있으니까 이런 것도 여러분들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 가지 좀 모멘텀들이 이제 AI 관련해서 좀 있고, 그리고 연내에 의미 있는 재무적 기여는 제한적이지만 서비스 품질에 따라 글로벌 인터넷 기업 랠리에서 소외됐던 국내 기업들에 대한 투자 심리가 좀 개선이 될 수 있을 것이다. 이렇게 긍정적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광고, 쇼핑 등 주요 전방산업 성장률 둔화에도 동사는 하반기 영업이익 성장률에서 평균 15% 전후를 마크하는 호실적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업황이 안 좋아도 그래도 좀 잘 이제 버틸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검색시장 점유율을 지키는 가운데 부진했던 이 디스플레이 광고에서 2분기 중 커뮤니케이션 ad 등 신규 슬롯을 적극적으로 좀 도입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아울러 commerce 같은 경우도 버티컬 서비스 거래 비중 확대, 그리고 수수료 현실화를 통해서 이익 방어에 좀 주력할 전망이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 뭐 하반기에 전반적인 재료는 나쁘지 않아요. 그리고 가장 기대가 되는 게 이제 AI 관련인데, 어쨌든 그래서 하반기에 좀 모멘텀은 있는 상황에서 거기다가 이제 금리 이제 인하가 좀 언제 될지가 좀 관건이 되겠죠. 아무래도 성장주 중에 가장 금리에 좀 취약한 종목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도 이제 좀 우리가 기사 같은 것도 좀 참고해서 열심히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어쨌든 이슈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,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신규 진입에 있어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반대 의견 드립니다. 물론 지금 굉장히 많이 내려온 건 맞지만, 그리고 어느 정도 바닥은 다졌다고 봐요. 그래서 여기서 뭐 크게 떨어지거나 막 급락하거나 이런 흐름은 좀 우리가 기대하기 힘들어요. 그래서 뭐 더 이상 나빠질 건 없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지만, 앞으로에 있을 이제 기대치라고 하죠. 이제 기간 대비 수익성, 그래서 얼마나 이제 향후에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느냐에 대해서는 조금 question mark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수익성 부분에 있어서는 다른 종목에 투자하는 게 훨씬 더 좋아 보입니다. 그래서 신규로는 뭐 지금 더 이상 뭐 크게 나빠질 건 없는 구간이지만 수익성에 있어서 좀 아쉽기 때문에 다른 종목으로 눈을 돌리는 것을 좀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신규 진입은 이런 관점으로 말씀드리겠고, 웬만하면 좀 보유자분들만 대응하시면 좋겠어요. 그래서 지금은 뭐 대부분 물려 계실 거예요. 그래서 물려 계신 분들은 이제 어떻게 대응하시냐면요. 일단은 지금 더 이상 나빠질 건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홀딩 하셔야 돼요. 홀딩 하시면서, 자, 물론 지금 본인이 거의 본전 구간에 있다, 본전 근처에 있다 그러면 그냥 빠져나오시고, 그냥 다 빠져나오시고 다른 종목 투자하시면 되고요. 이제 물려 계신 분들은 이제 계속 가져가시면서 일단은 목표가는 일단은 엄청 많이는 못 드려요. 지금 재료로서는. 그래서 그리고 25만원, 네, 이렇게 좀 목표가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25만원까지 여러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래서 너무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조금 아쉬워요. 지금은 이제 과거에는 좋았지만 이제는 좀 장기 투자보다는 여러분들이 좀 제가 봤을 때는 한 중기에서 길어도 한 1년 안쪽으로 좀 봐야 되는 종목이 되지 않았나. 너무 이제 길게 보는 건 좀 그렇게 추천드리지는 않는 종목이에요. 이제는 더 이상. 자, 이렇게 됐고, 그래도 뭐 카카오와 비교했을 때 카카오보다 훨씬 낫죠. 카카오는 지금 굉장히 좀 이전에도 제가 얼마 전에 분석을 해드렸지만 굉장히 좀 암울한 상황이고, 이제 그래도 네이버는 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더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 25만원까지 가져가 보시고 혹시라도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물 타셔야겠죠. 지금 뭐 물타기 그래도 나쁘지 않은 구간이에요. 고평가 구간이긴 하지만 이제 downside가 지금 제가 보기엔 크게 열려 있다고 보진 않기 때문에 지금은 그래도 물타기 좀 양호한 구간으로 판단을 합니다. 그래서 뭐 이제 평단 관리 좀 안 된 분들은 그래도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여러분들 물 타서 좀 웬만하면 25만원 근처까지는 좀 맞춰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 혹시라도 굉장히 꼭대기에서 물리셔서 25만원까지 절대 못 맞추겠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여기까지 맞춰 주셔야 돼요. 31만원. 네. 이거는 진짜 여기 위에는 사실 지금으로서는 답이 없어요. 31만원 위에는 좀 나오기 힘들고 당분간은 31만원 밑에는 무조건 맞춰주셔야 돼요. 그리고 이상적으로는 목표가는 25만원 언더로 맞춰주시면 베스트겠죠. 그래서 이렇게 좀 평단 관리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전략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. 더 이상 결론적으로는 더 이상 나빠질 건 없지만 이제 올라가는 거는 뭐 엄청나게 가파르게 올라간다 이런 흐름은 지금으로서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. 하지만 그래도 하반기에 여러 가지 이제 AI 관련해서 모멘텀들이 남아 있기 때문에 그거 기대해보고 한 25만원, 그리고 이때도 뭐 추세적으로 좀 더 올라갈 것 같다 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31만원까지 더 볼 수 있겠지만, 어쨌든 제가 뭐 영상을 한 두 달이나 뭐 이렇게 좀 제가 주기적으로 이제 메인 종목들은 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그때 가서 또 목표 주가는 바뀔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그때 영상 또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향후 목표가에 대해서. 네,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고요. 자, 오늘 영상도 도움이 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시장 고생 많으셨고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